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라이더를 만든 케찹에서 만든 게임이죠? 러쉬입니다. 제가 그래도 라이더 내공, 이 전문용어로 이 짬밥이 좀 있거든요. 라이더 짬밥으로다가 러쉬도 한번 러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베스트가 63점인데 100점 목표로 갑니다. Go! 사실 라이더보다 이 게임이 저한테 훨씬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게임은 약간 이 동체 시력이 중요한데 제가 또 다년간의 스타크래프트 실력이라기보다는 짬밥으로 동체 시력은 굉장히 괜찮거든요? 질주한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딱 피해주고 샥샥샥샥 피해주고 100점, 100점 가보자. 근데 이거 내 실력 아닌데 왜 이렇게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하냐? 죽을 때 됐는데? 오씨. 90점. 바로 63점에서 90점으로 첫 판 만에, 단 한 판 만에 90점이야? 아무튼 기록 세워주고, 이대로라면 라이더보다 러쉬가 먼저 200점 가겠는데? Go! 다시 갑니다. 일단 이 비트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RPM이 빠른 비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RPM이 아니지, BPM. 실력 나오나 이제? 앞에 장애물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뇌에서 명령 내리는 시간과 손이 움직이는 시간 사이의 갭이 꽤 크거든요. 이거 봐, 이거 봐. 그거 때문이에요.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번에 100점 한번 가보자. 자, 조용히 하고 침착하게. 오케이. 안정권 왔어. 이제 궤도권 왔다. 피해주고. 미리 피했네. 미리 피했어. 이게 총도 정확한 타이밍에 피해주지, 미리 피해줬다가 다시 오면 다시 그때 맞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피해주는 게 중요해요. 비트 좋아. 라이더랑 달리 비트가 바뀌네요. 라이더는 맨날 똑같은 노래니까 조금 지겨운 게 있는데, 그래도 러쉬는 비트가 매번 바뀌니까 아주 몰입이 된다. 아니구나. 똑같구나. 오, 죽을 뻔했죠. 하지만 위기를 극복한 뒤 더 강해진다. 더 강해. 보고 피했잖아. 이거 오늘 안에 100점 가려나? 근데 이 게임이 확실히 라이더보다는 템포가 빨라서 이 말을 할 수 없게 되네. 라이더는 그래도 제가 안 가려고 하면 안 가니까 속도를 좀 조절하면서 뭔가 멘트도 하고 좀 게임에 할애하는 시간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분배할 수 있는데, 얘는 그럴 수가 없어요.
아! <laughs> 오씨, 살아나, 살아나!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몇 점이야? 몇 점이죠? 아, 85점. 아, 오늘 안에 100점은 가겠다. 100점 아닌가 이제? 100점 넘었죠? 100점 넘었지? 지금 몇 점이야? 102점. 지금 한 10판 만에 102점 왔어요. 재능이 여기 있었네. 라이더 따위 재능이 여기 있었어. 보니까 이 게임은 말을 초반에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 중반 이후에는 50점만 넘어가도 말할 그게 없어요. 정신이 분산되면 안 돼. 제 모든 이 기운을 한 군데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 엄지손가락에 모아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봐, 이거 봐. 말하니까 자꾸 죽는 거야. 이게 제 실력 아닙니다. 말하니까 죽은 겁니다. 절대 제 실력 아니에요. 저 지금 101점 간 사람이에요. 오! 오! 아, 몇 점이야 이거. 와, 순간 미쳤었어요. 순간 이 물아일체의 경지, 러아일체, 러쉬와 내가 하나가 된 경지 올라가지고 하나가 되어가지고 딱딱 눌러더니 106점. 마지막으로 더 좋은 공 없나? 아, 난 좋은 공 왜 없어? 어? 어이, 뭐야 이거? 이 귀요미는 뭐야? 얘 갖고 싶다. 내가 쓸 수 있는 공이 없다면 이 공으로 다시 마지막 판 갑니다. 이번에 진짜 제대로 집중해서 150점. 자, 150점 할 수 있다, 자몽아. 150점. 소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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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 아.